내년엔 검은 호랑이의 띠, 바로 호랑이의 띠의 해입니다.
음. 음. 맞아요.
그래서 내년 범띠분들은 과연 검은 호랑이의 띠는 어떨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?
음, 음. 자, 임인년 범의 해잖아요. 자, 이 해에 해운을 잘 받아들여야 되는데, 아, 우리 범띠분들 어떡해. 조금 힘드시다 소리가 나오거든요. 지금 일단은 스물다섯 살 무인생분들, 자, 이분들은 내가 갈팡질팡하는 한 해가 된다 그래요. 갈팡질팡. 내가 갈피를 못 잡는다. 응. 내가 이걸 해야 될까 저걸 해야 될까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한 해가 된다 그래요. 너무 안타깝게도 어, 사회에 지금 시작하는 초년생분들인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신다 그래. 어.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까운데 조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내 사주를 조금 많이 빌어가는 게 중요하시다. 어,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, 할머니가. 자, 서른일곱 병인생분들. 자, 이분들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, 사기를 일단 조심하셔야 돼요. 사기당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. 어, 그렇게 말씀을 지금 하시거든요. 자, 그리고 마흔아홉 살 갑인생분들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가는 길에 있어서 어, 자꾸 이렇게 걸림돌, 장애물이 들어온다 그래. 장애물이 들어오니까 그 장애물들을 조금 잘 피해 가셔야 되겠다. 그러니까 내가 인간에서도 그런 게 들어올 수 있고, 내가 일적으로도 그럴 수가 있고, 내가 뭐 어떤 자꾸 걸림돌이 들어온다. 내가 자꾸 이렇게 걸리는 게 생긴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. 주의를 하시고 잘 넘겨, 넘어가셔야 될 것 같다 소리가 나오고요. 자, 육십일 임인생분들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몸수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겠다 소리가 나오는 게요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관절, 자, 혈관, 자, 그리고 또 간, 이쪽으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요. 어. 자, 일단 술을 즐겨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술을 좀 줄이셔야 되겠다 소리가 나와요. 일단 또 혈관, 기름진 거, 너무 기름진 거 이런 거 조금 피하시고 조금 줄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할머니가 말씀을 하시니까요. 예, 그런 부분 유념을 좀 하시, 해주셨으면 좋겠어. 그리고 칠십세 살 경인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은 조금 내가 임인년에 사자가 뜰 수 있는 형국이 보여요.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급사를 맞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자다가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금 걷어가셨, 걷어가시는 게 어떨까. 어, 자, 제가 이렇게 얘기해 드린 게 다 똑같이 가지 않아요. 똑같이 가지 않으니까 어, 이렇게 유념을 하셨다가 저한테 개개인별로 오셔서 물어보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.
선생님, 어, 전 호랑이의 띠라고 해서 오히려 호랑이 띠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음, 음. 음, 음. 맞아요.
근데 오히려 반대로 더 안 좋네요.
그러니까 조금 안 좋아요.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지금. 음. 자, 우리 호랑이띠 분들 대체적으로 지금 호랑이띠, 호랑이 해라서 이 해운을 잘 받으셔야 돼요. 이 해운을 잘 받으시고, 그리고 이 해운에 안 좋은 것들은 조금 잘 거드셔야 돼요. 거드셔야 되는데 지금 이 거드셔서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해드린 말씀 아까 유념을 하셨다가 조금 잘 넘겨가셨으면 좋겠다, 이런 말들이 나오니까요. 그렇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네.
선생님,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은 임인년의 범띠, 범띠분들 한 해의 총운을 좀 봐드릴까 해요. 좀 늦은 감이 있죠? 그래도 여러분들 많이 참고들 하셔가지고 피할 수 있으면 피해서 가시고 좋은 때가 있으면 좋은 거를 좀 받아서 가시는 한 해가 되십사 하고, 자, 범띠분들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아, 근데 범띠분들이 임인년에는 어찌 보면은 범띠해잖아. 근데 범띠해인데 이렇게 좀 충돌이 나는 한 해가 될 듯 싶어요. 그래서 좀 조심해서 가시라고 일러드리고 싶어. 뭘 조심하느냐? 일단 인간관계. 사람이 살다 보면은 뭐 때문에 힘들겠어? 인간 때문에 제일 힘들어. 사람의 대인관계가 솔직히 제일 힘들지 않나? 그렇지 않아요? 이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로 봐여, 봐서도 좋은 인연줄과 아니면은 직장으로금 학교로금 뭐 다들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편안하게 좀 뭔가 인연을 맺어가는 게 최고 편한 건데, 일단 범띠분들 한 해에 인간 조심하라 그래요. 인간바람인 거거든요. 사람을 조심하라는 거는 때 아닌 때 믿었던 사람, 믿었던 사람인데도 너무 믿다 보니 그 사람한테 좀 상처를 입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듯하고, 한 해라고 해봤자 일 년 열두 달 다 힘이 든다고는 하는 건 아니지만 포괄적이기 때문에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듯해요. 그리고 왜 때 아닌 때 같이 뭐 손을 잡고 무언가를 시작을 했어. 자영업이든 사업이든 아니면은 뭐, 뭐 이렇게 뭐 직, 그 내가 하는 사업장에서 사람들을 좀 넣어야 하고 넣고 빼야 하고 빼, 빼야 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럴 때 옳은 인연이 들어서지를 못하고 자꾸 사람이 들락날락하는 수다. 그래서 내가 그 들락날락한다 그러면 내 사업장에 사람이 들어와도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내치는 운이고, 내쳐도 또 새로운 사람이 또 들어와도 또 못마땅한 거지. 그러면 사람이 자꾸 들락날락해서 좋을 건 없거든. 그것도 동법에 동티가 난다고 그래요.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의 인연대가 조금 사나운 한 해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듯하고, 그리고 이제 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. 직장이 이제 못마땅해. 이거는 이제 하나의 이동수가 드는 건데, 범띠분들이 이상하게 임인년에는 좀 이동을 좀 많이 하는 수다. 하지만 직장을 그만두고 또 새로운 직장, 더 나은 직장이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이동을 하실 거 아니야. 그래도 뭔가 꺼림직하고 마음에 들지가 않아. 그래서 왜, 왜 직장을 막상 어렵게는 들어는 갔는데 어, 어렵사리 들어는 갔다 하지만 또 못마땅해서 또 내려오는 격이고, 그런 식으로 자꾸 이동의 변동이 든다고 하거든요. 좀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지간하면 이보다 더 나은 자리가 또 있을까라는 기대보다는 그래도 있는 자리가 좀 낫지 않을까 하고 좀 내년에 삼, 사월 달이 지나가기 전까지는 좀 버티고 견디셔라 라고 일러드리고 싶어. 일단 총운적으로는 그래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서 맥을 잡아야 될 건 뭐냐 하면 어, 사람, 인간 조심, 믿었던 도끼에 조금 발등 찍히는 운세, 그리고 사람을 새 사람을 들여도 좀 못마땅한 그런 운때이고, 아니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직장을 움직여도 별반 다를 게 없다. 그래서 이동수가 좋은 이동수는 아니하고 오히려 좀 들락날락하는 이동수이기 때문에 좀 수가 좀 사나울 수다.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듯해요. 어, 범띠분들의 이제 금전운입니다. 금전운은 재물운은 따른다고는 해요. 이제 임, 그 임인년 한 해에 금전운은 따라든다고는 하나, 다만 과한 욕심으로 무언가 조금 투자를 해서 가는 거는 좀 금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왜 우리 이런 거 있죠. 법적으로나 어떤 걸 좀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송사가 있으실 때 그때는 좀 관제소송, 소, 관제송사가 조금 따라들 수 있는 그런 운도 있다 그래. 재물운이 따라들기는 하지만 내가 노력한 바대로 벌리고 불려갈 수는 있다곤 하지만 그만한 데에 어떠한 데 개개인 직업 따라 다르겠지만 법적으로 엮일 수 있는 그런 소송서가 열릴 수 있는 관재수가 좀 부딪힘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건 좀 참고해서 좀 조심해서 가시는 거 좋을 듯 해요. 왜 이렇게 뭐 특히나 뭐 부동산에 일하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아무튼 이게 왜 문서 서류로 해가지고 서류로 뭔가 계약을 계약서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될 때 있잖아. 이럴 때 좀 문서에 좀 관재가 엮여서 보이는 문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특히나 뭐 사인하고 하기 이전에 한 번쯤은 더 검토하셔갖고 신중하게 사인은 하시라 그래. 안 그러면 좀 관재수가 엮일 수 있다니 그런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듯해요. 하지만 뭐 범띠분들 이래저래 총운은 뭐 이닥 그닥 이렇게 소리가 나고 어떻게든 뭘까 안 좋다곤 하지만 금전운은 그닥 나쁜 해운년은 아니다. 그러니 그것 또한 참고하시고요. 이제 금전운을 잇따라서 또 연애운도 왜 궁금하지. 하지만 이 한 해에는 부부간에 좀 갈등, 이별 공방이 조금 따라드는 그런 운도 따라들고 있으니 부부간에 갈등이 생기고 화가 올라온다 하더라도 기양지사 뭐한데 뭐 산지 얼마 안 됐으면 다시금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오래 산 부부라 하면 그런 것 또한 좀 풀고 가시면서 서로가 좀 이해를 하면서 뭐한데 또 도장이 안 그래도 간, 금전운에서 관재가 따라드는 계약서상의 문서가 관재로 따라드는 운이 있다곤 하는데 뭐한데 살 수 있으면 그냥 그 갈등마저도 좀 해소하면서 같이 손 붙들고 가시는 게 어떤가 싶어요. 그리고 왜 솔로이신 분들 있잖아. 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너무 성에 차지를 못해. 성에 차지를 못하고 들어와도 이거는 그냥 반갑지 않은 소식이겠지? 그런 반갑지 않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좀 인연이 좀 좋은 인연이 아니면 결혼의 배필의 인연이 좀 이어지기에는 아직 좀 급한 감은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임인년에 좀 그런 것 또한 이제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그냥 좋은 인연으로 한 번쯤은 그냥 뭐 연인 관계로 그냥 좀 손잡고 가시는 것도 괜찮잖아. 한번 그냥 알아본다. 알아보고 마음을 줘도 마음을 주시고 정말 괜찮다 그러면 그냥 내 마음에 그냥 물질적이든 정신적 육체적 사랑이 오고 간다고는 하더라도 그냥 처음부터 막 마음적인 정신적 사랑부터 주지 마셔. 안 그러면 상처가 입을 수 있는 그런 운도 있기 때문에 좀 새로운 인연 만나는데 조심해서 가셔라 라고 일러드리고 싶고, 그리고 건강운이죠. 또 무엇보다 사람들이 건강이 최고지. 건강해야 돈도 벌고 인연을 이어가든 뭐 결혼을 해갖고 알콩달콩 살아가든 할 거 아니야? 하지만 범띠분들이 이상하게 임인년에는 몸수가 사나운 수보다는 좀 사고가 좀 잇따르는 그런 운세야. 그렇기 때문에 차 네 바퀴가 조금 위험한 운, 운때라 그러시거든. 그러니까 사고수 좀 조심해서 가시고, 그리고 무엇보다 좀 술을 좀 많이 좋아하신다던가 아니면 꼭 과식을 좀 하시는 분들 있잖아. 좀 위장에 좀 탈이 드는 그런 운때이기 때문에 범띠분들 음식도 조심해서 드시고, 그리고 몸에 안 좋은 술, 담배는 좀 적당히 좀 줄여서 가셔라. 그래야 속병이 안 난다 그래요. 그리고 운전 조심해서 다니시고 사고수가 잇따르는 그런 임인년의 운세라 그래요. 그러니 여러분들 안 좋은 건 꼭 기억하셨다가 조심해서 가시고, 좋은 건 좋은 대로 또 기억해 들으셨다가 좋은 대로 가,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이렇게 해서 범띠분들 임인년 한 해의 총운을 좀 맥락으로 좀 잡아서 이렇게 총운 쪽으로 이제 포괄적이게 좀 일러는 드렸는데, 여러분 개개인 차이예요. 개개인 차이니까 안 좋다는 말에 너무 심, 심취해 있지 마시고 그냥 모든 거를 이렇게 안 좋은 건 이렇게 다 잘하면 되지, 아니면 조심해서 가면 되지, 그리고 뭐 좋은 건 좋은 대로 욕심껏 부려서 가면 되지 라는 마음으로 좀 참고하셔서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범, 범띠분들 임인년 운세 한 해의 총운을 봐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범띠분들, 아, 범띠분들 이렇게 하는데 내가 참 고민이 많았어. 범띠분들 어, 이천이십이 년에 정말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썩 많이 좋다 이렇게는 잘 안 보여요. 어, 내년에는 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. 이십오 세 무인생분들, 그 전에는 그러니까 뭐 신축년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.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시시비비가 많이 생기겠다. 주위의 사람들과 또 아니면 직장에서, 어, 시시비비가 많이 생길 것이고, 그로 인해서 이동 변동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와요. 무인생분들. 그러니 주위에서 좀 이렇게 시시비비가 생기면 심호흡을 좀 이렇게 하셔. 그래가면서 내 마인드 컨트롤이 좀 필요해요. 그래야 내 자리를 지킬 수 있어. 어, 순간 잘못하면 내가 내 자리에서 떨어져 나와야 돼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중도에 포기하시면 안 돼요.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렇게 어, 생각이 많아지는 해운 단연이 될 거예요. 임인년에는. 그러니까 조금 뚝심 있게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고, 그런 거만 조금 이렇게 조심하시면서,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. 내 자리. 그런 거를 마인드 컨트롤 잘 하셔서 잘 이겨내시길 바래요. 음. 삼십칠 세 병인생분들, 삼십칠 세 병인생분들은 운도 들었어요. 운이 드는데, 음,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면, 삼재보, 삼재 들어오는 드는 삼재보다 힘들겠다. 임인년에는 삼재 겪는 것만큼 내가 힘들겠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이거를 조금 풀고들 가셔. 이렇게 내가 이렇게 느낌이 오실 거예요. 이렇게 병인생분들은 좀 내가 아우 왜 이렇게 자꾸 꼬이지? 막 요런 느낌이 딱 드시면 이렇게 가까운 선생님들 찾아뵈서 액맥이라고 해요. 그거를 좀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거는 개인별로 차이는 있겠지만은 이렇게 저희는 제가 지금 이렇게 봐드리는 거는 이렇게 통계적으로 말씀을 듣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조금 삼십칠 세 병인생 분들은 조금 힘드시겠다. 임인년에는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두드리면서 가셔라. 모든 부분에. 음, 그리고 마흔아홉 살 갑인생 분들. 갑인생 분들도 아홉 수. 아홉 수라고 해서 뭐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어, 좋은 기운도 들어오는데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내 자리에서 이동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뭐랄까 쉽게 얘기하면 회사를 내가 그만둬야 돼 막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이 좀 강하게 들어와요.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미리미리 좀 이렇게 알아보시고 알아놓으시고 이렇게 빠르게 발빠르게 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틀을 조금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음, 가정, 내 가족, 내 울타리 요거 좀 신경 좀 쓰세요. 어, 머리 아픈 일이 좀 생기겠다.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내 울타리, 내가 살고 있는 내 가족들, 내 울타리를 조금 재정비하신다 생각하시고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세요. 이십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어, 내 가정을 좀 돌봐라. 육십일 세 임인생분들은 어, 내 주변에서 너 뭐 해볼래? 이런 제안을 좀 받으실 것 같아요. 이천이십이 년에는 뭐 좋은 투자 물건이라든지 뭐 매매라든지 제의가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그거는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어, 임인생분들은 내가 투자를 해도 재미를 못 봐요. 내가 이득 보는 그런 게 없어요. 내가 투자를 해도. 그러니까 임인생분들은 뭐 그런 제의가 들어오시고 그러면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, 또 이 문서상에 이런 부분 꼼꼼히 체크를 하셔서 확인하시고 또 확인하시고 그렇게 움직이셔야 됩니다. 칠십삼 세 경인생분들, 음, 경인생분들은 조금 뭐라 그러지? 어, 상문 있죠. 어, 상문이 암양을 선다. 임인년에는, 이천이십이 년에는 상문이 암양을 선다. 어, 그렇게 말씀을 주셔요. 그러니까, 어, 본인이 됐든 아니면 주위에 이렇게 분들이 됐든 좀 이렇게 상문의 기운이 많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칠십삼 세 경인생 분들은 건강 정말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. 그리고 여지껏 뭐 건강 검진 이런 거 안 받으셨던 분들, 칠십삼 세 경인생 부모님을 두고 계신다든지, 어, 그런 분들은 이렇게 모시고 가서 건강검진도 좀 이렇게 같이 받으시고 좀 이렇게 신경을 써주세요.
앞전에 했던 뭐 쥐띠나 소띠에 비해서는 좀 많이 좀 어두운 내용의 이제 그 호랑이띠 분들이었는데요.
네. 네, 네. 네.
네, 끝으로 호랑이띠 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.
네. 이거는 뭐 다 똑같은 거는 아니에요. 또 각 개인마다 다 이렇게 다르니까 그래도 통계적으로 이렇다는 거를 말씀드린 거고, 또 조심할 수 있는 부분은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다 이렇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건너라는 그런 말씀으로 들으시고, 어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꼼꼼하게 체크하고 가신다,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범띠를 보자면은 범띠는 재물이 이렇게 들어와. 내년에 임인년이라도 제 재물이 좀 어떤 돈이라도 생기는 그런 운세단 말이야. 그 운을 쉽게 말해서 또 돈이 들어온다 해서 그걸 얻다 막 투자를 이렇게 하다 보면 돈으로 인해서 소송이 걸릴 수가 있어. 내년에 범띠들은. 그래서 그런 거를 소송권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, 애정운은 부부간에 갈등이 좀 심해. 트러블도 생길 수 있고 이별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잘 조심했으면 좋겠고, 애인 있는 사람들은 애인하고 사소한 다툼으로 이별수도 있어. 예, 그런 거는 미리 참고를 잘 해줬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범띠의 내년 총운을 보자면은 인간하고 있잖아. 이렇게 합의가 잘 안 드는 형국이야. 다툼도 있을 것이고 시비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활용해서 내가 양보하면 어떤 것이 잘 나한테 이득을 얻어진다. 이런 쪽으로 갔으면 참 좋겠어요.